예, 최태원 회장이 불출석 사유서에 에이펙 통상장관회의 대비한 암참가의 한미통상 관련 행사에 참석해서 부득이하게 참석 못했다. 소상히 발생 원인을 소상히 파악하고 피해 방지 및 수습 방안에 대해 준비되는 대로 국회와 국민께 보고드리도록 준비하겠다고 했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 오늘 출석해서 답변했어야 됩니다. 근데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는 어, 국민들의 이용자들의 그 권익보호나 권리 침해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책임을 묻겠습니다. 최태원 회장 사과보다 중요한 배당 조회 서비스, 에스케이 홈페이지에 보면 배당 조회 서비스 온라인 전환 안내가 있습니다. 에스케이 주식회사는 기존 우편으로 제공되던 배당 통지서를 온라인 배당 서비스로 전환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배당 조회 서비스 바로 가기, 이게 지금 에스케이 홈페이지고요. 에스케이텔레콤 홈페이지는 어, 에스케이텔레콤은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전사 차원에서 어, 이용자의 이천오백만 명의 이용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겁니다. 오늘 안 나온 것도 이런 인식에 기반하고 있다라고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유심 해킹 사고 이용하는 보수 유튜버들 피피티 좀 띄워주시죠. 에스케이텔레콤 해킹 사태가 이재명 때문이다라는 내용의 예, 영상이 지금 있습니다. 유심칩으로 선거 자금 마련하기 위해 해킹 사태가 발생했고 그 유심칩을 교체함으로써 선거 명부를 만들고 또 중국을 통제용 프로그램을 설치한 이 유심 나눠주고 있다. 이 내용 혹시 방송통신위원장님 내용 알고 계십니까?
이 기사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니요. 유튜브가 이런 내용으로 지금 이재명 테마주하고 연결지어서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안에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한 대응팀 있죠?
있습니다.
활동하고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삼 일 전에 제가 브리핑했던 내용인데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직무유기죠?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십시오. 보수 유튜버들이 이재명 thank you, 조선 비즈입니다. 주가 두 배 뛰자 딱 사십오억 원어치만 주식판 코나아이 대표. 이것도 허위 조작 정보예요. 방송통신위원회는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활동하는 공간이죠. 기관이죠.
그렇습니다.
대통령 소속 기구가 이지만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이렇게 허위 조작 정보가 난무하고 있는데 대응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리점 고유 업무 실종 띄워보시죠. 대리점 보호는 누가 하느냐는 지적을 앞서 어, 많이 했습니다. 이거 지금 어떻게 하실 거죠? 유영상 대표님?
예, 정말 대리점, 어, 대리점 사장님들께 대리점,
대리점하고 판매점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에 대한, 이에 대한 이용자이자 사업주에 대해서 어떻게?
그래서 판매점에서는 그래서 이 제, 제가 유심 교체를 판매점에서는 무료 교체는 어, 그것까지 저희가 뭐 하게 할 수는 없어서 이천육백 개 대리점만 이렇게 하게 했습니다.
자, 이천육백 개 중에 직영점 말고요.
예.
대리점 주가 운영하는 게 이천삼백 개 정도 되죠?
예, 예.
예, 피해 상황 점검하시고요. 대응책 마련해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과기부 장관님,
네.
어, 디지털 재난관리를 통한 통신재난관리심의위원회를 개최하겠다라고 이십사 년도 칠월 이십삼일 날 보도자료를 낸 바 있습니다. 이번에 혹시 통신재난관리심의위원회 개최했습니까? 강도영 차관님, 개최했습니까?
개최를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습니까?
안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데이터 센터 사업자나 재난관리 의무 적용받아서 이행 중인 원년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보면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등 기간통신 사업자와 함께 카카오, 네이버 등 부가통신 사업자와 데이터 센터 사업자가 처음으로 재난관리 의무를 적용받아 이행 중인 원년이다. 이천이십사 년도예요. 그러면은 이거 해야 되는 거죠? 적용되는 거죠? 데이터 센터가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가 지금 문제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럼 이 회의를 위원회를 개최했어야 되는 거죠. 네, 얘기하십시오. 강도영 차관.
잘 모르겠는데.
예, 제가 한번 살펴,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펴보는 게 아니라 했어야 되는 겁니다.
장관님. 예.
그래서 지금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제 역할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이 재난이, 통신 재난이 제대로 대응이 안 된 겁니다. 문자 서비스도 안 갔고 국민들에게. 그러니까 지금 지난번 사월 삼십일 날 유영상 대표가 왔을 때 이십팔 일, 이십구 일 날 엠엠에스 문자를 보내기 시작해서 이천사백만 명한테 다 간 게 얼마 걸렸습니까, 유영상 대표님?
제가, 예.
예, 한 삼, 사일 걸렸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재난에 대한, 통신 재난에 대한 컨트롤 타워가 과기정통부가 있고 그것을 위한 위원회가 운영이 돼야 됩니다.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뭐 위원회 만든다는데요. 그거 위원회 만들어 살 문제가 아니에요. 기존에 있는 위원회가 <coughs> 열리면 되는 겁니다. 방송통신 디지털 재난관리를 위한 통신재난관리심의위원회를 개최하십시오. 거기서 정리를 해야죠. 기업도 살리고 나라도 살리고 국민도 살려야죠. 왜 정부가 제 역할을 못합니까? 그러니까 과기부 장관이 법사위 가서 수조원의 손실을 보고 있다 이런 기업을 편드는 발언 때문에 논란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하십시오.
그런 얘기를 드린 건 아닙니다.
지금 질문한 거 아니에요. 하십시오.
그리고요, 방통위 묻겠습니다. 방통위도 이 안에 들어갑니다. 방송통신재난 심의위원회 방통위도 참여하는 겁니다. 방통위 지금 뭐 하고 있죠? 방통위 지금 뭐 하고 있냐고요? 이거 관련해서. 이용사, 예.
이용자 보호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뭐 했습니까? 모니터링요.
현장 점검, 시장 혼란을 막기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점검 몇 명이 나갔습니까? 현장 점검 몇 명 나갔습니까?
오, 현, 그 시장, 시장 조사 과장 비롯해서
현장에 점검이 몇, 네, 두 명 나갔죠? 그 다음에 방송통신위원장은 갔다 오셨습니까?
현장 점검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찾아가서 이용자 보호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겠느냐라는 거 혹시 대책 강구하셨습니까? 위원장님 들어오시고 난 뒤에? 아니면 부위원장이라도 보냈습니까?
제가 직접 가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럼 누가 갔습니까? 책임자급에서. 안 갔죠?
시장조사관 국장급에서 에스케이티 임원을 만나서 시장 혼란을 방지하라는 회의를 했습니다.
안 갔죠? 그러니까 위원장, 부위원장. 자, 잠깐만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조용히 하세요. 가만히, 가, 가만히 계셔보세요. 질문이 제가 위원장과 부위원장급에서 갔느냐라고 질문한 거예요. 안 갔죠?
예, 간 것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네, 안 갔죠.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방통위가. 그리고요, 음, 국장 갔습니까? 진짜? 유월 칠일 과장급 직원 한두 명이 현장에 잠깐 둘러본 것이 전부였고 유심 해킹 관련해서 실질적 조치나 대응은 전혀 없이 돌아갔다는 것이 현장의 증언입니다. 국장 갔습니까?
사월 이십팔일에 시장조사 과장이 통신 삼 사를, 통신 삼 사, 어, 관련자를 불러서 시장 혼란을 방지하라고 이야기를 했고, 사월 이십구일에 국장이
아까 국장이 갔다면서요. 아니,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에 대한, 자, 국장 나오세요.
언제
국장 나오세요.
에스케이티 임원을 불러서 시장 혼란 상황을
뭘 지금은 못한다.
국장 나오시라고요.
방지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답변 끊어주세요, 위원장님.
그때는 할 수 있어.
지금 제가 국장 나오라고 얘기했는데 계속 위원장이 답변하고 있어요. 국장 나, 담당 국장 나오시라고요.
내가 말할 건.
국장, 그러면 네이버 저 시장 조사할 때 네이버 직접 갔죠?
네.
현장 조사할 때 국장.
제가 현장에 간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요, 부릅니까?
담당 담당 팀장하고 조사관들이 예?
아니, 부릅니까? 그러면 불러서 확인합니까?
아니요. 담당 팀 팀장하고 조사관들이 현장에 가서 조사를 합니다.
이거 에스케이텔레콤 현장, 현장을 과기부 장관은 가서 확인하고 있는데 방통위는 앉아서 불러서 확인합니까?
예. 아, 예. 아, 저희가 그 회의는 저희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했고요.
아니, 그게 삼 사 불렀다는 얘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에스케이티의
에스케이텔레콤이 사건이 났는데 왜 삼 사를 부릅니까?
아, 예. 에스케이티의 본인 확인 시스템 점검한 거는 또 저희 다른 국에서 했- 해서 현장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 현장에 가서 현장 상황이 어떤 건지 둘러보지 않은 거죠, 국장이.
예. 예, 예. 아, 저는 간 적은 없습니다.
예, 근데 갔다고 얘기하셔가지고.
아, 예. 에스케이텔레콤은 임원을 불러서 저희가 대책 회의를 했습니다.
안 갔대잖아요. 불러서 대책회의 한 게 아니라 현장에 방문했느냐고 제가 질문했습니다.
예. 예.
과기부는 장관이 갔는데 방통위는 누가 갔는지를 묻는데 위원장이 국장이 갔다고 해서 사실관계 확인한 거예요. 사실이 아니죠? 안 갔죠? 들어오라고 해서 확인한 거죠?
예.
네, 들어가세요.
갔다고 얘기한 적 없습니다.
속기로 확인할까요? 그럼 조금 전에?
확인하세요. 불러서 관계자들을 불러서 시장 혼란 막으라 이야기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갔느냐, 현장 점검했느냐는 질문에 그렇게 답변하셨으니까 얘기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방통위는 불러서 지금 현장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치는 뭐였습니까? 지금 제가 김태규 위원장을 굳이 부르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지난번에 사월 삼십일 날 어떤 답변을 했냐면은 어, 유심 보호 서비스 강제 가입을 시도하는 것과 관련해서 방통위에서 사전적으로 필요한 법률 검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강제 가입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맞습니까? 이 표현이 유영상 대표님?
저, 저희는 일괄 가입으로 자동 가입.
서비스잖아요. 그러니까 서비스잖아요.
예? 자, 자동 가입. 자동 가입.
예, 자동 가입으로 했단 말이에요.
자동 가입으로. 예. 예.
그래서 개념도 모르는 부위원장을 이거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지금 제가 했고요. 또 하나가 아니, 그러니까요.
부위원장 일곱 시 도착 예정입니다.
질문하지 않았어요. 질문하지 않았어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 세에서 얘기가 나왔고 육십오 세 이상 뭐 이런 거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 일이 그거라고 해서 상황 파악을 그 사이에 좀 하셨는지를 제가 좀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질문을 추가로 하겠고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방통위가 허위 조작 정보가 난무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대책을 강구하지 않고 있다는 점 하나하고요. 그다음에 유심 그 안심 서비스와 관련해서도 내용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어, 방, 가방, 과기정통부는요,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엘지 건이 터졌어요. 그러면 그에 대한 매뉴얼을 만들었어야 됩니다. 그때부터. 근데 쭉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그냥 넘어갔어요. 그러, 그러고 나서 이번에 에스케이가 초기에 이렇게 대응이 부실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엘지 상황을 비교하면서 우리도 한 한 달 반 동안 검토하면 어, 되겠지라고 아니라, 아니란 게 정부와 회사가 마찬가지로 아니랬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안일하게 하지 마십시오. 법률 검토를 외부에다 맡겼다고 하시는데요, 장관님.
네.
과기정통부 안에는 이 문제를 다루는 전문 변호사 없습니까? 이 문제를 외부에 의뢰를 해야지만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까? 내부 변호사 몇 명입니까? 과기정통부에?
뭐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총 변호사가 몇 명입니까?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개방형 직원이 몇 명입니까? 자, 방송통신위원회 몇 명입니까?
토탈 아홉 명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오월 이일 날 법률 검토를 외부에 의뢰를 했죠. 이런 게 왜 외부에 의뢰해야 됩니까? 과기정통부나 방통위나? 공무원들 안에 변호사들이 있고요. 똑 떨어지는 약관이 있습니다. 약관을 가지고 과징금과 과태료를 물리는 게 과기정통부하고 방송통신위원회 고유 업무예요. 근데 이거를 외부에, 외부의 변호사한테 돈을 들여서 자문을 구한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 전문성 없습니까? 과기정통부나 방송통신위원회는?
글쎄요, 저희는 변호사하고 또 법무법인은 다른 거니까.
아니, 법무법인의 변호사나 변호사나 이 문제는 약관에 대한 해석이지 않습니까?
예.
약관을 어떻게 적용할 거냐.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앞서 우리 그 저 김우영 의원도 얘기했죠. 한번 띄워보세요. 이천십육 년도 피피티. 그때 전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만 원 보상을 했습니다. 맞죠? 김도영 차관? 아시죠? 이천십육 년도에.
예, 위약금 면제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위약금 면제해주고 위약금 안 받고 그다음에 고객에게 삼만 원씩 지급을 했어요.
예.
쿠폰을 발행했어요. 보상을. 그래서 아까 십만 원 얘기하면서 삼천억 얘기하는데 지금 잠재적으로 어느 정도로 이동이 될지 몰라요. 진짜로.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이 갖고 있는 고통 먼저 선 해결하고 해킹 당하지 않게 보호를 하는 것을 우리가 우선한다. 국회도. 그러나 번호를 이동을 굳이 하겠다는 분들이 계시면 그에 따르는 후속 조치도 해야 됩니다. 그건 과기정통부가 이미 발표를 했어요. 입장을. 검토를 하겠다. 종합적으로. 그리고 법률 검토를 하겠다. 그 법률 검토를 왜 외부에 의뢰합니까? 장관님. 뭐 그러면 로펌에서 구미에 맞춰서 에스케이텔레콤이 로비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잖아요.
아니요, 그런.
자체로 점, 자, 자체적으로 그런 정도로 입장을 못 냅니까? 방통위도 마찬가지로요. 질문한 거 아니에요?
외부에서 독립적으로 법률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아니, 변호사, 검사도 파견 나와 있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법률 검토를 외부에 맡기는 것은 시간 끌기 첫 번째. 두 번째는 곤란한 것에 대해서
변호사 자격증을 가진 직원들하고 전문도 갖췄다 보니까 전문적인 의뢰를 통해서 전문적인 의견을 듣게 합니다.
의뢰를 하죠. 근데 그 의뢰하는, 의뢰하는 주체가 어떤 내용으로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변호사들의 답변은 맞춰서 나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적어도 볼 때는 이천십육 년도에 사건이 있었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 엘지 유플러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발견이 돼서 한 달 반 동안 조사를 해서 과징금 과태료를 다 물렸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 에스케이텔레콤 이 사건이 엘지 유플러스보다 훨씬 심각하고 대상도 넘, 넓어요. 이천오백만 명이 잠재적 피해 대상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해커들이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안심 서비스, 유심 안심 서비스가 완벽하다? 모르는 겁니다. 왜냐? 구체적인 공격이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정부는 어떤 방식으로 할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청문회도 보고 있는 거예요. 무능한 정부와 무능하지 않은 정부를 가지고 무능한 정부와 그 회사가 어떤 방식으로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해킹이 구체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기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네, 하신 말씀 유념해서 앞으로 더 철저히 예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